드론의 혁명 시작. 놀라운 성능의 드론을 지금 만나보세요. 하늘을 지배할 준비가 되셨나요? DJI 드론 RC-N 삼 혼합색상 한 개는 혁신적인 기능으로 비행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긴 충전 시간과 복잡한 설정에 지치셨던 분들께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 드론은 단 칠십 분의 충전으로 빠르게 하늘을 향해 떠날 준비를 마칩니다. 또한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복잡한 연결 과정 없이 쉽게 비행할 수 있어 사용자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핸드폰 앱으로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여 초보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플립의 작고 휴대성 좋은 디자인 덕분에 이동 시에도 매우 편리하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DJI RC-N 삼으로 새로운 비행 경험을 시작해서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하늘을 마음껏 누빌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바로 DJI Flip 플러스 알씨 드론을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촬영 도중 배터리 문제로 아쉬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드론은 최대 삼십일 분 동안 비행할 수 있어 소중한 순간들을 더 많이 담아낼 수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원격 조종이 매우 간편합니다. 덕분에 드론 비행을 더욱 자유롭게 즐길 수 있죠. 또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으니 다양한 각도에서 창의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팔로우 기능 덕분에 강아지 산책이나 러닝 같은 활동 중에도 활용성이 높다고 합니다. 게다가 접이식 디자인이라 휴대하기 편리해서 여행이나 야외 촬영 시 특히 유용하다고 하네요. 초보자에게도 적합한 DJI Flip 플러스 알씨 이 드론으로 새로운 비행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하늘을 포케이로 담아내는 혁신적인 드론 DJI Mini 드론을 소개합니다. 드론 초보자들에게 무겁고 복잡한 장비는 큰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DJI Mini 드론은 그런 걱정을 덜어줍니다. 이 초경량 드론은 놀랍도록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포케이 카메라를 탑재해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최대 십 킬로미터의 조종 범위를 자랑하며 안정적인 비행으로 넓은 하늘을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바람 저항 성능과 뛰어난 영상 품질에 높은 만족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처음 드론을 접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모델입니다. DJI Mini 드론과 함께 하늘을 자유롭게 탐험해보세요.